첫 번째 음식입니다. 아하, 첫 번째 음식 이렇게 나오는군요. 찹쌀로 만든 그런, 예, 어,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먹어봤는데 상당히 맛있습니다. 아니, 고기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음흠. 자, 두 번째 음식.
And
오, 이거 맛이 어때?
Understand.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저 아직 안 먹어봤어요.
Understand.
야, 여기 아마 이거 이거랑 같이 먹는 건가 보다. 고기지?
Yeah.
맛이 어때?
Very famous in Korea.
후추가 후추 되게 많이 들어간 고기맛 같은.
어? 아, 괜찮아 맛은?
근데 나쁘지 않아요.
어허, 음, good.
아, 그라디구스. 아, very
어. 아하, 이건 또 뭐야? 파인애플. 새우 머리가 이렇게 들어있는 <laughs> 재밌습니다. 이야, 이런 음식이 나왔네요.
rich in world.
우후, 맛있겠다. 설명해봐.
그러니까 꽃, 꽃게 살 그거를 순살을 볶은 거고요.
음, 음, 음,
이거는 그 호박꽃인데 그 호박꽃 지고 나서 막 열매 생기기 시작한 그거 있잖아요.
음,
그거를 볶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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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그거 새, 새우 새우 크림 소스.
음.
이거는 소고기 샐러드. 네, 그렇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기 얹어서 같이 먹는 거라고.
맛있다. 오, 같이 먹는 거래? 음, 그래야겠다. 한번 해봐야겠다. 오케이. 어. 아, 제가 주문한 겁니다. 저는 물 안 먹고, 진서는 물 먹고, 나는 코코넛 먹고. 진서가 코코넛 안 먹는 이유는 닝닝해. 음, 닝닝해 맛없어. 오케이. 한국인은 밥을 먹어야죠. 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